앞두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유, 수아, 시연, 유현, 다미, 한동, 가현 씨를 중심으로 드림캐쳐의 매력적인 어, 우리 아이돌 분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 자리를 정리하신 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드림캐쳐입니다. 네, 인사를 왼쪽 기자님들 먼저 만나뵙겠습니다. 왼쪽으로. 네. 연륜과 노하우가 묻어나는 팀이시니까 더욱더 활달하고 멋진 포즈로 매력적인 미소로 어, 우리를 더 빛내고 있는 드림캐쳐를 만나 뵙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가운데 기자님들, 네, 가운데로 살짝 포즈를 또 바꿔봅니다. 네. 다양한 매력이 넘치는 우리 드림캐쳐의 어, 일곱 아이돌 분들이십니다. 오른쪽 기자님들 만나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네. 갈수록 어, 어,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지만 아, 기자님들의 어, 사진은 예, 여기서 아쉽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저희가 안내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드림캐쳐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어, 잃지 않는 미소로 많은 기자님들에게 인사까지 드리고 있는 드림캐쳐 만나봤습니다.